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스포츠 팬 여러분. 열혈 축구 해설가 김준석입니다. 자, 드디어 2025 동아시안컵 숙명의 라이벌 중국과의 그 첫 번째 격돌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이곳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오는 7월 9일 우리 태극전사들의 뜨거운 함성과 함께 그 위대한 서막이 오를 예정입니다. 아, 물론이죠. 당연히 이겨야 합니다. 승리는 언제나 짜릿하고 우리 국민 모두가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라운드를 누비는 우리 선수들의 투혼, 그리고 터져나오는 골, 상상만 해도 온몸에 전율이 흐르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저는 오늘 승점 3점보다 더 중요한, 아니, 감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소중한 가치에 대해 먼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선수들의 안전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을 우리 선수들, K리그와 J리그에서 각 소속팀의 심장이자 기둥으로 활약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이름들. 이 선수들은 대한민국 축구의 현재이자 미래이며 돈으로는 절대 환산할 수 없는 우리 모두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반드시 지켜내야만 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단순히 스코어보드의 숫자를 바꾸는 것을 넘어 우리 선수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건강하게 그라운드를 걸어 나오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우리 선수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가장 크고 직접적인 위험 요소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상대팀의 복잡한 전술이나 날카로운 세트피스 전략이 아닙니다. 우리의 골문을 향해 번뜩이는 재능으로 달려드는 최전방 공격수도 아닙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이번 경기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하고 가장 조심해야 할 경계 대상 1호는 바로 상대팀의 수비수입니다. 우리 공격수들이, 아니 우리 대표팀 선수단 전체가 반드시 그 이름을 머릿속에 똑똑히 새겨두어야 합니다. 바로 중국 대표팀의 수비수 웨이전입니다. 왜 하필 수비수냐고요? 그의 발끝이 우리의 승리가 아닌 우리 선수들의 발목을 직접적으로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경기에서의 패배가 아닙니다. 바로 그라운드 위에서 아무렇지 않게 비신사적으로 자행되는 그들의 소림 축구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저의 우려가 아닙니다. 명백한 사실에 근거한 분석입니다. 이 선수의 플레이는 기술적인 완성도나 냉철한 판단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정반대입니다. 중국 현지 언론조차 그의 플레이에 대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부족하고 수비 위치 선정이 합리적이지 않으며 수비 동작이 때때로 너무 성급하다라고 혹평할 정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기술적인 결함과 어설픈 판단력을 거칠고 난폭한 반칙으로 덮어버리는 아주 질 나쁜 축구를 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축구가 아니라 사실상 상대를 위협하는 살아있는 무기나 다름없다는 뜻입니다. 우리 선수들은 바로 이 움직이는 시한폭탄을 경기 내내 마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너무 과장된 분석 같으십니까? 제가 너무 한 선수에게만 집중해서 비난을 퍼붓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좋습니다. 감정은 잠시 접어두고 오직 데이터와 팩트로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 선수의 기록을 직접 한번 보시죠. 지금 바로 화면으로 보여주십시오. 프로통산 177경기 출전, 그동안 받은 옐로카드가 무려 29장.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라운드에서 즉시 퇴장을 당한 레드카드가 자그마치 5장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프로 축구 선수의 기록으로 보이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77경기 29경고 5퇴장. 이것은 축구 선수가 아니라 그라운드 위에서 상대 선수를 사냥하는 악질적인 카드 수집가라고 불러야 마땅한 수준 아닙니까? 이것은 그의 플레이가 우발적인 실수가 아니라 완전히 몸에 배어버린 습관이자 고질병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과거의 일일 뿐이겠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에요. 바로 올 시즌 기록을 보십시오. 소속팀에서 리그 12경기에 출전해 벌써 옐로카드를 5장이나 받았습니다. 평균적으로 두세 경기에 한 번꼴로 경고를 받고 있다는 끔찍한 계산이 나옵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 그의 폭력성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무자비한 플레이가 어떤 끔찍한 결과로 이어지는지 불과 1년 전에 뼈아프게 목격했습니다. 바로 2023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공격 자원이자 대한민국의 미래였던 엄원상 선수가 상대의 거친 태클 단 한 번에 발목 인대가 끊어져 피치 위에 쓰러져 고통스러워하던 그 모습, 여러분 모두 생생히 기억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한 선수의 월드컵 도전과 소속팀에서의 활약이 동업자 정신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그 플레이 하나에 무너져 내렸던 그 순간의 분노를 우리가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가장 기가 막힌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런 선수를 중국의 자국 언론조차 나서서 대표팀에 발탁될 자격이 없다, 팀의 수비 라인에 큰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대놓고 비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국민도 외면하는 선수를 버젓이 대표팀 명단에 올린 것입니다. 이것은 실력이나 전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명백히 우리 선수들을 향한 시스템화된 위협이자 의도된 폭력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 중국팀의 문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악질적인 카드 수집가 웨이전 단 한 명에게만 국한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정말 중국이라는 팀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문제의 본질은 훨씬 더 깊고 더 위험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예측 불가능한 그들의 정신력 그 자체입니다. 한 명의 카드 수집가로도 모자라서 이 팀은 그라운드 위에 또 다른 정신적인 시한폭탄을 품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올해 36살의 베테랑, 과거 포르투갈과 스페인 리그까지 경험하며 잔뼈가 굵었다는 수비수 장청둥 선수입니다. 베테랑이라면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팀의 중심을 잡아줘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가 보여준 행동은 정반대였습니다. 자, 그날의 상황을 한번 그려보시죠. 경기가 끝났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리고 양팀 선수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장청둥이 심판의 판정에 불만을 품고 미친 듯이 달려들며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팀 동료들이 깜짝 놀라 그를 뜯어 말립니다. 참아라, 이러면 너만 손해다. 그를 보호하기 위해 팀의 분위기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그를 끌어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자신을 말리던 그 동료의 뺨을, 그렇습니다, 손바닥으로 그대로 후려 갈긴 것입니다. 아군과 적군도 구분하지 못하는 통제 불능의 상태, 같은 유니폼을 입고 함께 땀 흘린 동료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모습. 여러분, 이것은 거친 플레이나 승부욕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이것은 프로 선수로서의 자격 이전에 인간으로서의 기본조차 망각한 행동이며 명백한 멘탈 붕괴 현상입니다. 이런 예측 불가능한 불안정한 심리 상태야말로 계획된 소림 축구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무섭고 교활한 진짜 위협일지도 모릅니다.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을 안고 뛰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이 맞춰졌습니다, 여러분. 한쪽에는 상대 선수의 신체를 노골적으로 노리는 카드 수집가 웨이전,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아군과 적군도 구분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정신적 시한폭탄 장청둥. 이 둘의 조합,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해야 할 중국팀의 민낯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모든 혼돈 속에서 가장 통쾌하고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이 모든 추태를 지켜보는 중국의 자국 팬들조차 이들을 더 이상 참아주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분노가 담긴 목소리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중국 인터넷 기사의 댓글창은 그야말로 가관입니다. 이런 쓰레기들은 빨리 프로팀에서 꺼져라. 실력도 인성도 모두 잃었다. 심지어는 장청둥을 향해 이런 독과 같은 존재는 하루빨리 팀에서 제거해야 한다 라며 그를 악성 종양에 비유하는 격한 반응까지 쏟아내고 있습니다.
아하하. 자국 팬들조차 등을 돌리게 만드는 선수들. 이게 바로 그들의 처참한 현주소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특히 장청둥 선수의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는 증거는 또 있습니다. 그가 야심차게 진출했던 유럽 무대 스페인 라요 바예카노 시절을 기억하십니까? 당시 팀의 감독이 전 세계 언론 앞에서 그를 뭐라고 평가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내 감독 커리어 사상 최악의 영입이 될 것이다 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진에 대한 평가가 아닙니다. 그의 프로 의식과 태도 전체에 대한 사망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우리가 상대해야 할 팀은 단순히 거친 플레이를 하는 팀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제, 어디서, 심지어는 같은 팀 동료를 향해서까지 터져나올지 모르는 분노 조절 실패와 비신사적인 폭력성이 뒤섞인 지극히 예측 불가능한 집단이라는 것입니다. 같은 유니폼을 입은 동료의 뺨을 후려치는 그들의 불안정한 심리, 이것이야말로 우리 자랑스러운 태극전사들이 이번 경기에서 마주해야 할 가장 교활하고 가장 위험한 적의 진짜 실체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거친 소림 축구와 예측 불가능한 멘탈 붕괴가 뒤섞인 상대를 맞아 우리 자랑스러운 태극전사들은 과연 어떻게 맞서 싸워야 할까요? 저는 이 자리를 빌려 우리 대표팀 선수들에게 강력하게 그리고 간절하게 외치고 싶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거친 플레이로 맞대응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절대, 절대로 그들의 저급한 도발에 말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감정적으로 부딪히는 순간 그것이 바로 그들이 원하는 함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그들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훨씬 더 수준 높은 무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축구에 흔들리지 않는 클래스입니다. 그들이 감히 따라올 수 없는 우리만의 압도적인 기술과 스피드입니다. 상대의 발목을 노리는 거친 태클은 여러분의 화려하고 우아한 개인기로 가볍게 제쳐버리십시오. 달려드는 거친 몸싸움은 동료들과의 유기적이고 지능적인 패스워크로 완벽하게 무력화시키십시오.
그들에게 똑똑히 보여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축구와 무술의 차이라는 것을. 그라운드 위에서 공이 아닌 사람의 그림자를 쫓는 그들을 그저 허공에 발길질만 해대는 어릿광대로 만들어 버리십시오. 압도적인 실력 차이로 그들의 거친 플레이를 완벽한 무용지물로 만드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통쾌하고 가장 완벽하며 가장 품격 있는 승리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중국과의 경기, 우리는 단순히 승점 3점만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상 없이 깨끗한 클린시트 승리, 압도적인 실력으로 상대를 무릎 꿇게 만드는 완벽한 승리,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선수들 모두가 경기 후 환하게 웃으며 그라운드를 빠져나오는 안전한 승리. 우리는 바로 이 세 가지 모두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승리를 위해서는 그라운드 위에서 뛰는 선수들의 투혼만큼이나 화면 앞에서 그들을 지켜보는 우리 팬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응원의 목소리가 선수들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정신적인 방패가 되고 지치지 않는 심장을 뛰게 하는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자, 다 함께 자랑스러운 우리 태극전사들을 향해 힘찬 격려와 긍정의 기운을 보내줍시다. 우리가 등 뒤에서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다는 것을 선수들이 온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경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선수들의 안전 걱정되지 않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채널의 전문적인 분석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열혈 해설가 김준서이었습니다.